빨리 올라가, 빨리. 급해, 급해. 알았어, 알았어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급해? 기다려. 엄마도 힘들어, 임마. 아, 햇살 진짜 뜨겁다. 얼른 저 쭉 내려가. 더, 더 내려가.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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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 옳지. 지도 그려. 안녕하세요. 아침 햇살이 엄청 뜨겁네요. 오늘은 늦잠 잤어요. 애들도 이제 처음 어, 급해가지고 막 올라온 거죠. 어젯밤에 볼일 보고 늦게 왔어요. 오늘도 날씨도 좋고 미세는 살짝, 초미세가 살짝 있네요. 얘네들은 조금 덮어놔야 되겠다. 조금 더 시들시들해지니까. 음. 다 봤어? 어이구, 운동하는 거야 이제 다 봤다고? 어이구, 기지개 피고. 도도콩, 도도야, 잘 봤어? 아, 잘했어. 응가는 안 해? 빨리 끈가도 해. 심만 하지 말고. 옳지. 콩이 먼저 가네. 도도도 빨리 가서 끈가해. 얼른, 얼른 응가해야지. 빨리 응가해. 아이, 착해 우리 콩이. 빨리 도도도 가. 너도 가서 해. 저 밑에 내려가서 해. 어, 그렇게. 그래, 치우기 쉽지. 응가해. 옳지. 응가하고 있어. 산도 너무너무 예쁘고 오늘은 좀 훤하게 보이니까 좋네요. 아침 출근 시간도 열심히 잘 빠지고 있고요. 안녕 아가들. 얘네들은 이상하게 어, 바이솔 예, 분갈이했더니 애들이 다 아주 어? 말라 비틀어지는 건지 형태 상태가 안 좋네요. 햇빛을 싫어하나 봐. 뭐 왜 이렇게 희쭈구리하니? 비 맞고 싱싱해져야지. 응? 에이, 너네 진짜 너무해. 너는 리틀잼 너는 왜 이렇게 이상해? 응? 와, 진짜 실망시키네. 얘는 페트병에다 꼽아놔야지 잘 자라더라고. 다시 페트병에다 옮겨야 되겠어. 음. 페트병에서 잘 자라다가 아이고, 끈가 다 했어? 아이고, 잘했네. 콩이야, 너는 왜 햇바닥 쑥 내밀고 있는 거야? 응가 다 했어요? 응, 알았어. 잘했어. 좀 기다려. 엄마, 너 띠, 니네들 끈까 저 똥 치우고 물 청소해야 돼. 또 씹는 거. 어휴, 아침마다 귀찮아. 햇살이 좋아요, 오늘. 그래서 또 이렇게 한 번씩 살짝 보여드리고, 이렇게 모기장 안으로 이렇게 슬그머니 보여드릴게요. 어제 다 봤으니까. <laughs> 아휴, 너무 힘들다. 자, 저기 가서 우리 은행나무 좀 볼까요? 너무 예뻐가지고. 자, 이렇게 예쁘답니다. 벌써부터 이렇게. 아, 초록, 초록 동네, 초록 숲속에서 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청롱하죠? 눈 시야가 아주 시원해요. 도로가 전체가 다 이렇게 초록하답니다. 은행잎이 새싹이 금방 나오더니 이렇게 벚꽃이 지면서 이렇게 얘네들이 어, 순서대로 장식을 해주죠. 저기 좀 보세요. 어떤 할머니가 거꾸로 걸어가고 있어요. 지금 앞으로 안 걸어가고 뒤로 걷고 있습니다. 건강해지시려고 엄청 노력하시네요. <laughs> 여기 있으면 구경을 많이 해요. 이렇게 내려다보고. 저도 해야 되는데 내려가지도 못하고 이렇게 위에서만 놀고 있어요. 큰일이에요. 운동을 안 해가지고. 운동도 해야 되는데. 에휴, 그러게 운동 좀 해야 되는데 진짜. 아휴, 걸어야 되는데. 아휴, 이제 아침 식사하고 어, 미싱방에 가서 놀아야 되겠어요. 그거라도 운동해야지. 아유, 새들이 막 날아다니네. 예쁘죠? 아주 너무너무 좋습니다. 구경거리가 많아요. 여기 있으면 나가지 않아도 사방팔방으로 볼거리가 많죠. 어, 조금 있으면 저 위에 공연장에서 연예인들이 와서 노래도 하고 춤도 추고 그렇답니다. 이 동네는 나가기만 하면 볼거리가 많아요. 네. 북한산이 저렇게 뿌옇죠. 오늘은 또 뿌옇게라도 보이기라, 보이기라도 다행이네. 어제도 보였지만 그저께까지는 저 산이 하나도 안 보였잖아요. 아주 덮여가지고 초미새가. 오늘은 그래도 보이네요. 여러분, 오늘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. 건강하게 열심히 살아갑시다. 다음 영상 또 찾아뵐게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요. 조회수가 너무 없어서 없어서 아셨죠? 안녕. 안녕.